Yo, so Show me the 거리. 아무나 랩하는 세상 속에 랩 같지도 않은 랩으로 디스, 남을 디스. 아재들은 꺼져. 젊은 사람들의 세상. 내가 얘기를 듣질 않아. 듣질 하기, 듣질 하기 전에 말, 말 쳐다, 쳐듣고 랩을 하기 전에 말 버벅대리지 말고 랩을 해. 쇼. So. 랩을 배운 적은 없으나 그냥 랩을 지껄이지. 나는 오늘 하루 종일 배달했다가 오늘 이 자리에서 왔지. 신영동 정자 이 자리에서 랩을 할 때 사람들은 아무것도 쳐다보질 않지. 난 그 가운데 느낌이 없는 이 소울 그대로 가는 소울. Yeah. 다시 랩을 하는데 앞에 있는 남자애가 좀 깠다고 지나갔어. 정자에, 신영동 정자. 정자에서 랩을 해. 투팍, 에이팍, 피팍 다, 다 쇼미더 거리. 나가보지 않았으나 나는 나는 난 강나그네 이 자리에서 슬픈 노래를 노래를 부를 필요 없이 숨 안 쉬고 랩을 하는 사람들 너무나도 정말 좋아서 나는 숨을 안 쉬고 지금도 십 분간 씹으려 씹으려 네. 야, 사람들은 각자의 인생 속에서 살아가는 그 마음속 상담사가 되어 들어주지 않은 현실 속에 나는 과거 속에 사는 남자. 미래 없이 그냥 뱃살에 살만 찌워 터져나가는데 바지살, 허리살, 벨트 맞지가 않아. So 매니저 있어요 혹시? 없는데? 어쩐지 없는 것 같더라. 랩을 요따구로 하니까. 지금 시간 끝났어. 여자를 친구를 만나려. 여자를 쟁취. 나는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위한 만남. 주변의 모든 사람이 나를 디스해도 사 년간의 공백이 지나가지 않아. 사 년간의 공백이 끝나지 않는 현실 속, 아픔 속, 미래 속 나는 다시 쏙쏙 들어가 그대의 마음속. 세상에 돈이라는 것이 모두 다 포함할 수 없는 인상같이 모두 다 가격을 매겨 사람도 가격을 매기지. 너는 어디 대학을 나오고 어디 서울대, S대, 카이스트. 나는 신영동 그냥 길거리 나그네 지나가는 래퍼 허영 가득한 Yo, slow baby action.
감사합니다. 뭔 말이야 도대체? 랩이 이거 무슨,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형님? 이렇게 랩했다가 그냥 냅둬요 사람들이 다. 그래 냅두라고 한 거야. 헤이요, 안녕하세요. 짠, 짠. 귀걸이 하나 마련했습니다. 예. 어. 예. 돈이 필요 없는 귀걸이. 귀걸이, 진로 귀걸이. 아, 오늘은 저기 아까 댄스 공연을 마치고 어, 거기서 어떤 그 저와 같이 머리를 단정하게 밀으신 분이 어, 팬이라며, 예, 팬이라고 하진 않았고 그냥 대단합니다 하고 박수 쳐줬고요. 예, 감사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같이 촬영을 했, 어, 할 수는 없었는데 내일 이제 뭐 인터뷰를 하자고 그랬습니다. 예, 일단 오늘 저기 텐션 너무 업이 돼서 또 요즘 뭐 이렇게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니지만은 뭐 인도를 주행한 건 아니죠. 뭐 저도 인도 주행하다가 상대방이 다쳤으면 보험 처리 해줘야죠. 뭐, 뭐 보험을 뭐 다 들은 이유가 그런 거 아닌가요? 급작스러운 사고에 의해서. <clears throat>
맞아.
어? 몰라, 손이 그냥 가네. <laughs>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 참새우, 참치에 손이 가요. 참치. 야, 오늘 진짜 어마어마무시하게 무지무지합니다. 무지무지. <laughs> 누구 목소리 따라한 거 아니고 제 목소리가 이렇게 됐어요. 약간요. 안녕하십니까, 하태범입니다. 좀, 좀, 좀 코수염 길러서, 아이고, 코수염은 뽑아불랑께. <laughs> 코수염 길러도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어제 뭐 대행하는 사람들 왜 다 코수염 길러고 뭐, 뭐 그러냐, 뭐 지랄이냐 막 이런 식으로. 지랄이냐는 아니고 그냥 뭐 다들 극혐이다 그러는데, 아니 대행 막상 하다 보면은 이거 코털 이게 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저는 코털은 꼭 가까이 여기 요거 나온 순간 이미지 급추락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미지 쇄신을 위하여, 예, 코털은 늘 쪼까이로, 쪼까이, 다이소 조그만 가위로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 뭐, 뭐 괜찮잖아요. 수염 이 정도면 뭐. 어우, 저기 차승원 같은데? 안녕하세요, 차승원입니다. 이 새끼, 삼시세끼 자주 보시죠? 안 비슷해! 땡! <laughs> 안 비슷해도 차승원입니다. 이렇게 하면 똑같은 거지 뭘. <laughs> 내가 그렇다면 그런, 그런 거야. 아, 진짜 그냥 너무 막 가는데? 야, 원래 막가파야.
아, 최근에 몸이 좋아졌냐고? 아니, 쫄티야, 쫄티. 쫄티인데 라피토 같은 건데 여자친구가 또 이렇게 하나 마련해 줬어. 아, 여자친구는 진짜 저를 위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주고 있어요. 이 모자를 빼고 머리부터 이거, 이거, 이거 큐브, 큐브 바지 제가 산 거예요. 이거 동네에서 이게 S, 에스티엘 메이커인데 이게 그거예요. 이게 어디냐면 이게 그 서핑복. 근데 진짜 색상 좋죠. 진짜 잘 샀어. 오천 원에. 살짝 배 보였다. 아유, 배 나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근데 이러면 안 돼요. 배달 대행하는 새끼들 겁나 무시하지 마. 근데 존나 살쪄야지. 그래서 막 집에 가자마자 밥 먹고 막 또 먹고 또 먹고 막 일부러 살찌우는 사람 있어, 진짜로. 그, 근데 진짜 무식한 짓이라니까. 이 살찌면 본인 힘든 거 아시잖아. 본인 힘들어요. 아, 나 꼴리기 싫어가지고 진짜 막 살찌고 그러지 마세요, 진짜. 아니, 누구를 얘기한 거 아니야, 절대. 그런 착상이 보여. 일하다 보면 좀 그런 게 막 보여요. 나 무시하지 말라는 식으로 해서 이제 등치를 키우는 거. 아니, 많아요, 진짜. 어렸을 때부터 그거 하자. 돼지기름 먹고 하잖아. 그런 거 안 좋습니다. 나중에는 본인이 본인 몸에 죄를 짓는 거예요. 저도 지금 약간 오 킬로그램만 쪄도 발목이 아프고 무릎이 아픈데 십 킬로그램 찌면 어떻게 되겠어요? 허리, 허리까지 아프지? 허리만 아픈가? 온몸이 다 아파요. 그리고 살이 찌니까 일하기가 싫어져. 체력이 없어져. 막 조금만 더워도 막 식은땀 나고 막. 진짜로 자꾸 살 얘기하지 마세요. 아유, 나도 지금 살쪘어, 여기. 그래서 신영동 백삼십 다시 일 번지로 다 찾아오세요. 살 빼실 분. 매주 춤을 출 거니까. 응. 춤을 레슨을 해준다면 혼자 춤만 추고 있어, 어떻게 보면. 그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어우, 이쁘게 썰었다, 이쁘게. 무슨 장식품 같아. <laughs> 응, 메이크로 봐. 케이크로 봐.
음, 맛있어.
<laughs> 응? 어, 시장 갔는데, 수유시장 갔는데, 참외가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 다 샀지. 난 이렇게 작은 참외가 좋더라.
음,
근데 작은데도 씨는 튼실하네.
음, 짠이 맛있어.
씨는 탱탱하네.
음, 음,
씨는 살아있. 씨는 여물다.
음,
과일 많이 드셔야 돼. 남자는 과일을 안 먹게 돼.
음.
특히 그렇게 혼자 살다 보면 맨날 치킨에 피자, 떡볶이, 치킨 피자 떡볶이, 치킨 피자 떡볶이, 여기 이게 삼 세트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넌 다 알고 있어. 응? 밀가루 땡기면 다음날 치킨 땡기고, 다음날 또 피자 땡기고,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곱창.
곱창도 잘 안 먹어요. 무조건 어, 족발 땡기고 삼겹 땡기고, 계속 그런 식단을 가지면 어떻게 해요? 몸이 막 진짜 그냥 그냥 막 살이 막 그냥 막 막 막 몇 달 만에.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여기 스트레스 받고 이제 하다 보면은 이게 변비가 너무 심해져요. 제대로 또 화장실 잘 못 가고 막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아침에 이제 가서 여기 손을, 여기 아시죠? 여기 끝자락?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화장실에서 볼일 보시면 갑, 갑자기 왜 아예 다 필요한 팁이라니까 팁을 많이 주잖아. 팁 줘. 그냥 이렇게 긁어줘. 이렇게 요 끝자락을 양손 다 이렇게 계속 손톱 끝으로 긁어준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 <laughs> 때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 가운데 손가락 당겨줘야 돼요. 그러면 소화가 잘 되고 배변이 잘 나옵니다. 이렇게 계속 텐션을 주면. 이런 팁은 누가 하느냐? 제가 건강 상식이 여기 계속 주물러 주세요. 여기 다 필요한 겁니다. 배달하신 분들 변비가 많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해결사 아니야, 해결사. 지금 간다.
음.
딱 있어라. 딱히 뭐 재미 뭐 재미 있겠습니까 인생.
아, 립 최고네.
뱃살을 오도르.
음.
이게 진짜 뱃살인데.
진짜 어디 선전해 줘요.
아니 먹는 거 갖고 놀리지 마. 나도 그거 다 사 먹을 수 있거든. 에휴 오만 원밖에 안 하는 거. 아 그냥 혼자 드시면 돼요. 뭐 그러지 마시고.
음. 여기 이름 뭐였지?
영문 참치 같은데?
네?
영문 참치, 미아 참치. 미아 참치도 요즘 잘 나가던데.
아니야. 저기 이름 있는데.
홍보를 해줄 필요 없어. 어차피 우리가 우리만 먹으면 되지 뭐.
그래.
뭐 홍보를 해줘. 잘 되고. <laughs>
음.
한삼 드셔. 참치를 제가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이걸 먹어보고 정말 왜 일본 사람들이 참치 참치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음. 어우.
아우.
소레 가와시 오도, 오동시 그레스데. 와, 맛있대. 음. 이제 한 입을 먹으면 하루의 일과가 딱 그 스트레스가 다 기억이 안 나. 아 이러면서 <laughs> 속에서. 아이고.
아, 유분이 쫙 꽉 찬 게 너무 맛있는, 이게 기름도 이게 좋은 기름이에요.
음.
불포화 지방산.
디에이치에이.
머리도 좋아지는.
와, 최고다.
음.
음.
왔어, 와. 참치. 참치 정말 좋아요. <laughs> 아, 그, 그 소고기를, 그러니까 좀 비위가 약하시면 잘 못 먹는데, 그 소고기 먹는 맛이에요. 신선한 소고기. 제 생각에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신선한 소고기를 생으로 먹는 느낌?
진짜 맛있네.
바다에, 바다의 쇠고기?
음.
쇠고기, 날고기. 날고기는 자 많아도 나는 다, 다 따라가. 따라갈 필요도 없어요. 남 따라가지 마요. 내 인생 내가 살아주고, 내가 내 입에 내가 내 거 넣어주고, 뭐 내 거. 응? 내가 알아서 자자는 거지. 난 부러워해봤지 뭐 할 거예요. 저 새끼 저거 못 타고 다니네. 이런 거 좀 하지 마요, 제발. 내가 그냥 경차 타고 다녀도 되고, 내가 조그만 쪽방 살아도 되고, 남 일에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그거를 깨우치기가 힘들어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아니라 살다 보면. 이게 황새치 같은데, 이게 내 생각에 황새치야. 참치가 이런 부위가 없어.
음.
살다 보면 막 분노가 치밀 때가 있어요. 모든 게 다 어그러진 세상 같고, 내가 약자 같고, 돈 벌어도 부자가 안 되는 것 같고, 돈 벌기 싫고 그러죠. 그럴 때 더 벌어야 됩니다. 정석, 김정석 기사처럼 그럴수록 더 법니다.
이 비닐 뭐 써있는지 한번 봐봐.
음. <laughs> 우리 동네 맛집이에요, 맛집.
아.
음.
<laughs>
Open the 락교, 락교. Open the 락교, 락교예요. 음. 랩교, 락교.
내 기억에는 진 참치가 되네, 진.
아유, 진짜 맛있다. 양주만큼.
음. 근데 다 맛있는 거예요. 음.
뭐 딱히 오늘은 해줄 말이 없어서 여러분들 제 맛있는 거 오래 간만에 먹어서 자랑 좀 하고 싶었어요. 자랑도 되잖아. 같이 뭐 참치 하나 먹어도 되잖아. 안녕히 계시고요. 내일 또 이번 주 내내 비 오니까 돈 많이 법시다. 화이팅! <coughs> 의리! 아, 의리!